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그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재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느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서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예, 오늘 시편 이 백삼 편은 송축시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게 송축하다, 송축하라 이런 말이 다섯 번이나 반복되었습니다. 특별히 전반부에 송축하라, 그리고 끝에 가서 송축하라. 그래서 이 시편 백삼 편은 송축에서 시작해서 송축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를 송축하라고 강조하는데, 더구나 오늘 본문 우리 끝에 아까 보셨죠? 천사들도 송축하라. 모든 천군들이여 송축하라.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시편은 다윗의 시잖아요. 다윗이 그냥 한 개인에게 송축하는 것을 넘어가지고 천사들 보고도 호령하는 것입니다. 천사들 보고 우리가 우리가 지금 천사들에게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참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천사들은 늘 하나님을 수종들고 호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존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천사들에게 하나님을 송축하라, 천군들이여 하나님을 송축하라. 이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께 지으심을 받은 모든 것들아 다 하나님을 송축하라. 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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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랄까 배짱이랄까요? 이런 정말 이런 호령하는 그런 것이 누구이기 때문에 나올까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도대체 누구이기 때문에 저 천사에게, 천군에게 모든 피조물들아, 저 천왕성이여 명왕성이여 화성이여 금성이여 달이여 하나님을 송축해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지으신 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자녀된 이 신분을 가지고 있으면 그런 배짱과 당당함과 그런 천군 천사들을 호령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로부터 죄사함을 받았고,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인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그 은혜와 능력들을 경험하니까, 야, 천군아 천사들아 온 땅이여 만물들아 하나님을 송축하라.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나오다가 마지막에는 모든 것들아 천사야 하나님을 송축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시편 백삼 편은 그래서 정말 대단한 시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이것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지금 그 예전에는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할 때에 다 이제 하나님 쪽으로 다 갔잖아요. 우리 구약을 생각해 보십시오. 구약의 모든 것이 사실은 저 동쪽으로 하나님 방향으로 다 갔습니다. 모든 종교가 다 신 쪽으로 다 갑니다. 모든 신전이 신 쪽으로 다 갑니다.
더구나 우리 가톨릭, 로마 가톨릭도 보면 다 이렇게 하나님 쪽으로 가요. 그래서 그 신부도 신부도 이렇게 몸을 돌려가지고 하나님 방향으로 미사를 집례하고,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도 그 사람들 잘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라틴어 같은 걸로 이렇게 하고 다 기도시만 이렇게 외우고 그렇게 주로 했어요. 원래 이 설교라는 것은 종교개혁부터 시작된 겁니다. 왜 종교개혁가들이 그런데 이 설교를 이렇게 어 많이 다루고 있을까요? 그것은 마치 우리 찬양대가 이렇게 막 이렇게 지휘자가 이렇게 막 지휘하다가 갑자기 뒤를 등을 확 돌려가지고 회중들에게 이렇게 지휘하는 것 같아요. 그건 어떤 의미죠? 우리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도 찬양하라 그 말이죠. 지휘자가 이렇게 막 이렇게 지휘하다가 갑자기 막 회중들한테 할 때가 있잖아요. 같이 지, 같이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종교개혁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 기독교입니다. 뭔가 하면 등을 이렇게 돌리고 있다가 회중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것이 정말 우리를 향해서 우리 이제 모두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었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야, 정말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이런 찬양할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존재가 되었구나. 그리고 내 영혼뿐만 아니라 이 모든 자연을 향해서 피조세계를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당당하고 큰 소리로 외치는 그런 존재가 되었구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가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을 향해서 한번 호령해 보십시오. 이 꽃들아, 하나님을 찬양해라. 야, 이 고양이들아, 너희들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 하늘을 보면서 이 자연이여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내 영혼아, 특별히 우리는 우리 자신을 향해서, 우리 자신을 향해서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해라. 근데 여러분, 여러분 영혼을 한번 보십시오. 사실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 영혼은 쪼그라들어 있거든요. 너무나 힘들거든요. 우리 시편 백이 편 보지는 않았지만 시편 백이 편에 보면 정말 우리가 얼마나 쪼그라들었는가 하면, 나의 괴로운 날에, 내가 부르짖은 날에, 정말 우리의 영혼은 괴롭고 또 부르짖고 힘들고 답이 없습니다. 그 백이 편에 보면 나는 부엉이 같다, 나는 올빼미 같다, 나는 외로운 참새 같다. 정말 온몸이 다 부르트고 재가 돼버릴 정도로 꼼짝달싹 할 수 없는 그런 우리의 영혼의 상태예요. 힘들어요.
그러나 우리 시편 백삼 편을 통해서 우리 삼 절부터 보십시오. 삼 절부터 보면 처음에는 내 영혼아 했다가 그 다음에 너, 삼 절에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사 절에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오 절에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 그 힘들어하는 그 영혼을 향해서 이제 너는 내 영혼아, 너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바라보시고 네가 새로워지기를 바라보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신다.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네 모든 병을 고치시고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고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처럼 새롭게 날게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You, 너, 너가 바로 그런 존재야. 너가 바로 그런 존재야. 와, 우리가 시편 이 백삼 편을 우리가 어, 읽게 되면, 야, 정말 나의 이 존재감, 나의 이 정체성이 완전히 새롭게 어, 회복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알게 되고, 야, 내가 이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겠다, 하나님을 송축해야 되겠다, 어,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예요. 이것은 바뀌는 것을 넘어가지고, 야, 내가 정말 그런 관심을 받아도 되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께 이런 존재가 되었는가? 이렇게 의미 있는 존재인가? 아, 정말 떨리듯이 느끼게 됩니다. 이 시편을 우리가 자꾸 읽게 되면 정말 떨려요. 내가 과연 그런 존재인가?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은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명 한 명을 이렇게 세심하게 살피시고 우리의 존재를 이렇게 높이는, 목사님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십자가를 보십시오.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십자가를 쳐다보십시오. 십자가가 바로 우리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그렇게 위대하고 대단한 존재인가를 증거하고 있잖아요. 내 한 명을 안고 십자가에서 아무 죄도 없는 그분이 죽으실 정도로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 대단한 존재입니다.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보십시오. 우리 팔 절부터 보십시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구 절에 보십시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도다. 십 절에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 아니하시는. 야, 우리 죄를 이제는 우리 죄를 따라 처벌하지 아니하세요. 우리 죄악을 따라 그대로 갚지 아니하세요. 지난 화요일에 나눔 중에 어떤 성도님이 아, 그전에는 하나님 참, 참 무서운 하나님 같았는데 아, 그렇지 않은 것 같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따라 갚지 아니하시는, 갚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일 절에 십이 절에 우리 그 사죄의 선언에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사죄의 선포에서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십이 절, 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재갈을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동서가, 저 동과 서가 얼마나 멀어요? 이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재갈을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서 하나님께서 탁 떼어가지고 멀리 옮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죄를 이렇게 항상 염두에 두잖아요. 우리는 항상 우리의 죄가 우리 따라다녀요. 그렇잖아요? 항상 예전에 지었던 죄, 부끄러운 것들이 항상 우리 속에 따라다녀요. 꿈에서도 나오고 생각할 때마다 아, 그 부끄러움, 그 치욕적인 것, 그 안타까운 우리 죄, 아, 옛날에 내가 왜 그랬던가, 아, 왜 그렇게 화를 내었던가, 그런 죄들이 우리를 따라다녀요. 근데 하나님은 그 죄를 우리를 우리에게서 확 떼어내놓은 거야. 신약에서는 뭐래요? 도말하시며 확 찢어가지고 그냥 확 버렸다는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를 멀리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야, 우리. 우리가 계속 그걸 기억하고 그걸 들춰내고 자꾸 말끝마다 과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많지요. 우리 성도님들 나이가 드는 사람일수록 자꾸 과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과거, 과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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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에, 나 때에. 그래서 요즘 라떼라는 말을 말했어요. 내 때에는, 내 때에는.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이제 나아가면 자꾸 미래를 보게 돼요. 과거 기억 안 나. 과거는 그냥 없는 거예요. 과거를 묻지 마. 과거를 묻지 마. 없는 거예요. 이제 미래의 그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찬송하고 저 미래에 지금 통일되는 것을 바라본 거예요. 지금 아무도 지금 통일을 기대하지 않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이 나라를 바라보면, 야, 저 통일된 나라가 어떻게 될까?
저 이제 신의주를 넘어가지고 저 나진선봉을 넘어서 중국을 가고 러시아를 통해서 야 모스크바를 가고 저 터키를 가고, 아 그런 것들을 이제 자꾸 생각나는 거야. 그리고 내가 하나님 나라에 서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품에 안으시고 나를 통해서 영원토록 이제 찬송을 받게 하실 그분, 그분을 기억하며 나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바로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근거는 아까, 아까 뭐라고 했죠? 서두에 뭐라고 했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자꾸 묵상하다 보면 이 하나님이 누구냐? 지금도 이 만물을 다스리고 지금도 지구를 돌리고 지금도 이 우주를 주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니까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는 것입니까? 십삼 절, 우리 십삼 절이 그 근거를 밝혀주는 중요한 이제 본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큰 소리로 읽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할렐루야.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우리들을 정말 자식처럼 자녀, 자녀로 긍휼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참 이렇게 긍휼히 여기시는 거예요. 자녀를 우리가 얼마나 긍휼히 여깁니까? 자녀를 생각을 얼마나 합니까? 뭐 군대 가 있는 자녀 저도 있지만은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자녀의 제대일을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들을 그렇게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그렇게 측은히 여기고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아버지 되십니다. 그 아버지 되는 우리 자녀들에게 이제 그렇게 자녀들인 우리들이 하나님께 그렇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까 우리 십일 절에도 그렇고 지금 오늘 십삼 절에도 그렇고 아무나에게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긍휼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어떤 단어를 사용하고 있죠? 누구에게? 경외하는 자에게. 그리고 십칠 절 또 한번 보십시오. 십칠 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어떤 축복이 있느냐? 십칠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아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아멘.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이르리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렇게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야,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하준이, 하준이의 손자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하준이의 손자가 손자가 만약에 하나님을 찬송한다. 이건 얼마나, 이거 어떤 영광스러운 것보다도 영광스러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보다도 더 기쁜 것이 내, 내 손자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그걸 한번 생각해 보면, 야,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이냐. 그런데 내 오대가 만약에 나의 오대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 이거는 너무나 황홀한 것입니다. 그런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경외하는 자에게. 경외한다는 것은 그런 점에서 참 하나님을 어, 어떻게 보면 좋은 의미에 두렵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무릎을 꿇는, 송축하다는 이 단어가 무릎을 꿇다라는 그 언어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것은 막, 막 그냥 막 우리가 조직 앞에서 막 무서운 선생님 앞에서 무릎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내 스스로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서 하나님을 참 송축하고 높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참 엄숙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자 하는 그런 자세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의 인자를 보여주시고 그의 긍휼을 보여주시고 자손, 자손의 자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사랑을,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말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 스티븐슨이라는, 존 스티븐슨이라는 이 성경학자가 어, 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송축하는 것을 어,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것을 마지막으로 읽고 마치겠습니다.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하나님을 송축하라. 내 양심으로 변함없이 신실하신 주님을 송축하라. 내 판단력으로 주의 말씀에 합당하게 송축하라. 내 상상력으로 거룩한 묵상을 통해 그분을 송축하라. 내 감정으로 주님의 사랑하시는 모든 것을 사랑하며 송축하라. 내 기억력으로 주의 은총을 하나도 잊지 말고 송축하라. 내 생각으로 주님의 탁월하심을 묵상하며 송축하라. 내 소망으로 주의 영광을 기대하며 송축하라. 내 모든 감각들로 주를 송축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하고 우리의 쪼그라드는 그런 현실과 상황과 그런 영혼과 그런 몸 상태를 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속 깊이 하나님께 창조함을 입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관을 씌우시고 천사가 우리를 흠모할 만한, 모든 피조물들이 우리를 부러워할 만한 하나님의 자녀된 이 놀라운 신분으로 하나님을 정말 송축하고 우리 영혼 깊숙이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이 존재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우리의 신분을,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자존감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 마음껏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고, 아니 우리 이 자연을 호령하면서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같이 온 땅이여 만물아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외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 저 천군 천사 보고 하나님을 같이 송축하자고 외치는 그 하나님의 이 자녀된 존재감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그래서 그 과거와 그 현실을 넘어서서 미래를 바라보며 다가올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위대하심을 송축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